안녕하세요, 언니 오빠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영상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도 한 번씩만 확인해주세요.
안녕하세요, 언니 오빠들 유미입니다. 오늘의 분석은 뉴욕 닉스와 브루클린의 경기입니다. 먼저 뉴욕 닉스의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. 뉴욕은 최근 일곱 경기 일 승 육 패 흐름 속에 시즌 이십오 승 삼십삼 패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데요. 직전 경기에서는 줄리어스 랜들이 분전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열 개 마진을 기록했지만 승부처에 턴오버가 많아 줄리어스 랜들의 휴식 구간이 문제가 되었던 경기를 보여주었습니다. 다음은 브루클린의 분석입니다. 브루클린은 십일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삼십 승 이십칠 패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데요. 직전 경기에서는 케빈 듀란트와 카일리 어빙이 결장했지만 이적생 듀오 세스 커리와 안드레 드리먼드가 데뷔전인데도 불구하고 팀을 연패에서 구해낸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. 통계 그래프상 뉴욕 닉스가 더 좋은 기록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 전적 또한 뉴욕 닉스가 좀 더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올 시즌 일 차전에선 브루클린이 승리했습니다. 원정 경기 일정이지만 카이리 어빙이 뛸 수 없는 브루클린이며 다음날 홈에서 워싱턴을 만나는 연속 경기 일정을 위해 힘을 분산해야 하고 뉴욕은 브루클린이 십일 연패에서 벗어나는 경기에서 힘이 되어준 빅맨진의 물량 공세를 제어할 수 있는 줄리어스 랜들과 미첼 로빈슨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뉴욕 닉스의 승리를 추천합니다. 더욱더 많은 픽을 원하시나요? 핸디와 언오버 픽은 일 대일 채팅방에서 알려드립니다. 영상 아래 하단 댓글을 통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매일매일 업데이트해주는 유미의 스포츠 분석, 언니 오빠들 내일 다시 만나요. 안녕.